반갑습니다. 지난 영상 올린 지 시간이 좀 됐죠. 지난 영상 올렸었던 구간이 여기 구간을 이렇게 채널로 보고 있었고, 채널이 여기서 컨펌이 됐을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 다시 한번 이 채널을 이어나갈 수도 있다. 여기 구간에서 만들어진 이 움직임 자체가 이 채널을 돌파하기 위한 움직임인지 다시 채널을 이어나가기 위한 움직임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여기서 채널이 컨펌 됐을 가능성이 생겼으니까 여기서 쐐기형 보고 롱에 진입했었고 최종적으로 이 상단에서 익절하면서 포지션은 마무리했었죠. 그리고 이제 이 구간에서 중요한 게 여기 구간에서 떨어지든 돌파를 하든 상관없다. 왜냐? 이 채널을 돌파한다면 나는 롱에 대한 근거를 찾아서 조정 구간에서 롱매수로 하면 되는 거고, 그게 아니라 이 채널을 이어나가면 이 하단 구간에서 롱 진입할 각을 보면 된다. 이 채널 매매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어려운 건 이런 구간에서 이렇게 떨어질 거야 라고 생각하고 숏하는 거. 물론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겠지만 여기서는 맞았을 수 있죠. 하지만 이런 매매가 아니라 이 채널이 유효한지 아닌지 알 수 없고 여기서 돌파가 일어날지 눌릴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떨어질 걸 예측하고 숏을 타는 방식이나 뚫을 걸 예측하고 롱을 타는 방식은 옳지 않다. 결과적으로 이 상단이 돌파가 된다면 나는 눌림 롱 전략을 가져가는 거고, 만약 이대로 채널이 다시 한번 이어진다면 이 채널 하단 기다렸다가 다시 한번 long try 하면 되는 거죠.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말씀드린 전략 그대로 이어나가면 이 매매 자체가 어려울 건 없습니다. 일단 지난 영상 이후에 매매를 언제 했었냐면 여기서 다시 한번 채널이 이어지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선 매매하면 안 되죠. 여기 떨어지는 구간은 다시 한번 이 하단 구간을 기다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매매를 할 수 없는 구간이고, 이 이후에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번 이 저점을 만들고 반등을 한 이 구간, 이 구간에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채널이 끝났다라는 근거는 없지만 결국 저점이 한번 갱신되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눌림롱 전략을 가져갈 수 있다. 이 채널을 돌파해주는 움직임을 기대할 수 있으니까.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매매를 어디서 했냐면 이 구간에서 했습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구간에서도 가격이 반등했다가 눌릴 때 채널을 만들어줬고, 이 채널 하단에서 롱 진입, 그리고 늘 그런 것처럼 상단에서 첫 번째 익절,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 상단을 찍어주길 기다렸는데 찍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본절로 나가면서 약수익으로 마무리하게 됐는데, 여기는 뭐 사실 수수료 빼면 얼마 남지는 않는 구간이고, 그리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이 채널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여기서 하고, 여기 채널 다시 들어올 때 롱에 진입했는데 여기서는 이 저점 다시 한번 갱신되면서 약손절 나가면서 여기 구간 이후에는 여기서는 매매를 금지하는 구간, 그리고 이 구간에서는 롱을 try 했는데 뭐 여기서 수익 보고 여기서 손절하고 이렇게 보면 특별히 수익은 없었습니다. 그리고 현재 기대하고 있는 움직임 자체는 일단 여기 구간을 아직까지도 채널이 컨펌 됐는지 컨펌 되지 않았는지는 알 수 없다. 그걸 예측해서 맞추는 게 아니라 이 채널이 컨펌 된다면 매매를 진행하는 것이 원칙이므로 여기 구간도 너무 짧은 구간이라 아직까지는 뭐 타점을 잡을 만한 구간도 없고, 결국에 이렇게 빠르고 강하게 떨어지면 채널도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에 매매할 수 없죠. 일단 좀 기다리는 게 맞다 생각하고 있고, 일단 여기 구간 같은 경우에는 현재 기대하고 있는 움직임은 하나 있습니다. 여기와 마찬가지로 여기 구간에서 혹시라도 이 쐐기형 패턴이 만들어진다면 여기 구간은 정말 좋은 롱자리일 수 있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채널이나 어떤 차트에 대한 패턴을 가지고 매매를 하는 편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쐐기형 보고 롱 진입했었고, 여기서도 쐐기형 보고 롱 진입한 것처럼 여기서 만약 저점을 찍어주고 저점이 갱신된 이후에 반등하게 되면 이 구간도 쐐기형 삼각형이 완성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기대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여기서도 이대로 이렇게 떨어지면 쐐기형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낮아질 수 있어요. 떨어졌다 반등하고 떨어지면서 이런 식의 패턴을 만들어줘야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상적인 패턴이 완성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무지성으로 떨어진다라고 해서 이 패턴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점 주의하면서 롱 진입을 고려하시는 건 좋아 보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롱 위주의 전략을 가져가고 있는 구간이고, 물론 크게 반등이 나온다면 여기서도 뭐 어떤 패턴을 만들어주는 걸 보고 숏을 칠 생각도 가지고는 있지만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짧은 반등으로 마무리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숏은 고려하지 않고 있고, 여기 구간에서 저점이 한 번 더 갱신되면서 쐐기형 패턴을 만들어준다면 거래량도 수렴하고 있고 나쁘지 않은 매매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결국에는 이 하단 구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가장 우선시 되는 건 이 채널이고, 이 채널의 하단 구간에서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채널의 하단 구간에서 추세를 반전시킬 수 있는 이런 패턴이 형성되면 손익비상 좋은 매매를 할 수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만약 여기서 저점이 갱신되지 않고 이대로 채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온다면 이 이후에도 말씀드렸죠. 채널이 돌파되는 움직임이 나오면 눌림롱 가져가면 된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고 간단하게 차트 분석해서 실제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, 이해가 안 되시면 지난 영상들 몇 개 돌려보시면 항상 비슷하니까 트레이딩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.